오빠 번호 저장 안 한 거야? 나 어제 달리는 여우 손님인데.
혹시 오빠 가게로 와주면 안 될까? 나 오빠 보고 싶은데.
저번에는 나랑 밖에서 데이트 해준다고 약속했었잖아.
응. 어, 씨발, 로진이네. 꺼지세요. 돈 쓸 거 아니면은. 그쪽한테 부재중 찍혀 있어서요.
월세 지금 두 달째 밀린 거 아시죠?
아, 아, 저, 저, 그, 그게 제가 요번 달에 한 방에 내려고 했어요.
월세 내셔야 됩니다.
아, 낸다고요! 아, 씨발, 누가 돈 떼먹었어. 이렇게 또 지랄이야. 이번 달 하루도 안 쉬고 이랬는데 왜 돈이 없는 거야?
이보미 화류계 5년차 역삼동 원룸 거주 주요 활동지 카페 미드나잇 클럽 풀파리 삼정호텔 특징 월 수익은 2천인데 항상 통장에 잔액이 없음.
내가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오빠 가불 좀 해주면 안 될까?
또? 보미야, 너 왜 그러냐, 진짜? 너 저번 달인가에도 마이킹 땡겨봤잖아.
아, 진짜 열심히 할게, 오빠.
너 지난달에는 오빠가 1,800만 원 정산해줬어. 2천만 원을 벌었는데 돈이 왜 없는 거야, 너는?
몰라, 아무튼. 진짜 열심히 할게.